안녕하세요, 코코로코 바이크입니다. 오늘은 코코로코 볼트 십일 단 시월 마지막 주 사은품 이벤트 공지입니다. 컬러는 무광 블랙, 실버 컬러, 그리고 블루 컬러까지 모두 재고가 있습니다. 다만 현재 사공육 휠셋을 사용하고 있는 볼트 십일 단 제품의 재고는 정확하게 세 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오일 제품을 사용하는 볼트 십일 단 제품은 현재 재고가 충분히 있습니다. 볼트 십일 단 사공육 제품의 재고가 현재 세 대밖에 없기 때문에 구매를 희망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조금 서두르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재입고는 올해 십이월 정도나 내년 초, 내년 일월이나 이월 정도에 재입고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공육 제품의 재고는 현재 세 대가 있고 사오일 제품은 현재 재고가 여유가 있습니다. 사은품은 네 종류이고 첫 번째로 페달 어댑터입니다. 분리한 페달을 보관할 수 있는 페달 어댑터를 장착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두 번째로 충전식 엘이디 후미등입니다. 세 번째는 팔백 루멘 충전식 라이트와 거치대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캐리어 블록과 프론트 백입니다. 자전거를 구매 후 꼭 필요한 용품들이고 가격은 모두 해서 십칠만 팔천 원입니다. 저는 다음 주 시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중국과 대만에 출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음 주에 주문이 들어온다면 저는 다다음 주 시월 이십칠일부터 순차적으로 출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십칠만 팔천 원 상당의 사은품을 드리는 행사는 시월 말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자전거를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고 꼭 필요한 상품까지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. 주문은 코코로코 쇼핑몰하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주문이 가능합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